드라마 한 편을 찍기 위해 필요한 제작 스태프 최소 백여 명. 이들의 손과 발에서 한 편의 드라마가 완성된다. 그들은 드라마 제작팀이다. 세 시간여를 달려 도착한 야외 촬영 현장. 가장 먼저 도착한 팀은 미술 스태프들이다. 촬영 장비들이 속속 도착한다. 이번엔 무거운 대도구들이다. 스태프들의 움직임 속에 야외 세트장이 조금씩 모습을 갖춰간다. 그렇게 새벽이 밝았다. 특히 대사 없이 현장음만 살려야 하는 경우엔 사방이 고요해야 한다. 대기하던 연기자와 모든 스태프들이 숨을 죽여야 하는 시각. 어디선가 들리는 찻소리.
아, 내려가서 차 좀 막아라. 내려가서 차 좀 막어.
차량을 통제하고 겨우 재개된 촬영. 그런데 잠시 후 또 다른 소음이 들리기 시작했다.
미치겠네 진짜. 조용히 좀 해!
또다시 상황을 정리하러 뛰어가는 진행 스태프. 소품을 준비하던 도구팀이다. 미리 소품 준비를 한 모양이다.
형님 그거 승기 형님 그거 대도구팀인데요.
또 다른 상황 발생. 난감한 일의 연속이다. 이번엔 보조 출연자들이 촬영을 끝내고 이동한다. 촬영이 잠시 중단됐다.
작은 실수 하나가 이렇게 삼, 사십 분 계속 기다리게 되는 거예요.
진행팀이 할 일은 이뿐만이 아니다. 사극에 자주 등장하는 말. 사극 촬영에 없어서는 안 될 동물이지만 관리해야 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
촬영 중에 걸어가는데 뒤에 사람들이 바짝 붙는데 말이 사람들 무시하고 똥 싸고 그냥 가면 뒤에 사람들이 음. 밟아야 되잖아요. 그걸 다. 저희 또 똥 쌌네요. 저 완전 똥 싸는 사람. 어?
동물도 그렇지만 야외 촬영은 예기치 않은 상황이 많이 생긴다.
사극이기 때문에 현대극보다 적어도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가량 시간적인 게 더 많이 필요해요. 준비하는 데도 그렇고.
리허설이 한창인 촬영장. 화살이 가슴팍에 꽂히는 장면이 필요하다. 원래는 고무촉이지만 오늘은 사실감을 살리기 위해 쇠촉이 준비됐다. 따라서 또 한 가지 필요한 건 화살이 꽂힐 가슴을 보호할 안전장치.
네.
의상 안에 넣을 나무판이 필요하다.
실수로 건을 건드려 갖고 발사된 경우가 있거든요. 종종 항상 조심해야 돼요.
모두 굳은 표정으로 화살씬 촬영을 기다리고 있다.
자, 여구가 화살 겨루는 거 리액션 합니다.
위험한 촬영이기 때문에 스태프들도 연기자도 긴장된 순간.
하나, 둘, 자, 큐하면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큐.
일순간 모든 스태프들의 시선이 집중된다. 모두 숨을 죽인다. 긴장감 속에 무사히 화살씬이 끝났다.
컷. 아유, 잘 됐습니다. 오케이.
맞고 싶진 않아요. <laughs> 겁- 겁나거든요. 지금 다른 데 맞을까 봐.
이번엔 밤에 피울 장작을 준비할 차례다. 돌발 상황이 생겼다.
너 소품장한테 하나
갑자기 도끼가 부러진 것이다.
어?
그런데 소품팀은 전혀 동요가 없다.
만들면 되죠. 나무 아무데나 응. 에다가 깎아가지고 푹 박아서 만들면 되지 뭐. 저, 저런 거 일도 아닌데 뭐.
어.
<laughs>
아, 원래 안 되는 거예요?
소품팀에게 이 정도 일은 그리 어려운 편이 아니다. 순식간에 도끼 하나가 완성되고 장작 패는 작업이 다시 시작됐다. 그렇게 또 시간이 흘렀다. 스태프들도 서서히 지쳐간다.
감각이 없어요, 발. 내 발이 가긴 가는데 감각이 없어요, 진짜.
컷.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 촬영이 무사히 끝났다. 스태프들의 발걸음이 빨라지는 데는 이유가 있다.
조금이라도 빨리 가서 조금 더 자고 좀 빨리 쉬어야죠.
부검신 촬영 준비가 한창인 또 다른 드라마 촬영장. 촬영 전에는 미리 필요한 씬을 확인해야 한다. 오늘 촬영에 필요한 더미는 총 여섯 개. 특수분장팀이 예상한 숫자보다 훨씬 많아졌다. 촬영 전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급하게 더미를 공수해야 하는 상황. 예비용으로 준비한 더미들까지 총 동원하기로 한다.
더미 등을 이용해가지고 일반적인 분장으로서는 표현하지 못한 부분들을 더 사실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자, 리허설 켜! 켜!
부검실 촬영이 시작됐다. 큐사인이 떨어지자 분장팀은 긴장을 늦출 수 없다. 미처 세팅하지 못했던 부분이 카메라에 잡히면 큰일이기 때문이다.
내가 해놓은 걸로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카메라에 어떻게 찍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게 방송에 어떻게 나가느냐가 중요하잖아요.
그날 새벽 밤새 준비한 더미를 싣고 촬영장으로 향하는 길이다. 차 안에서도 분장 준비가 한창이다.
내가 아무리 표현 잘해서 징그럽게 만들었더라도 리얼리티하게 만들어도 징그러워서 시청자들이나 관객들이 안 보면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배우들은 리허설이 한창이다.
이게 좀 뜨거운 물에 담갔다 오지 그랬어.
한번 칼을 댄 더미는 재활용이 불가능하다. 모두가 긴장되는 촬영이다.
갈를 때 잘못 안 갈라진다든가 잘못 갈라질까 봐. 그럼 그거 막 망가진 거잖아요. 처음에.
절개 촬영이 시작됐다. 배우도 분장팀도 모두 신경이 곤두선다. 그런데 갑자기 다른 팀에서 실수를 했다. 절개를 해버린 더미. 스태프들 모두가 난감한 상황이다. 급하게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한다.
여기다도 지금 해놓고 있거든요.
이거 덮어 씌울 수 있어? 안 되지.
덮어 씌울 수 있, 있을 거예요.
지금 이게 아예 등으로 절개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
네, 그거 해줄게요.
분장팀이 또다시 분주해진다. 더미가 준비될 동안 잠시 몸을 데우는 연기자. 수술대 위에서 몸이 얼어붙은 모양이다.
법으로 겨울에는 드라마
분장팀의 빠른 손놀림으로 상처 분장이 신속하게 완성돼 간다. 애써 새로 한 분장에 집중하기로 한다.
지나가자 그냥. 자, 하이 롤. 롤.
실수 없는 촬영을 기대하면서 드디어 촬영이 시작됐다. 모두들 긴장된 표정으로 모니터만 응시하는 상황.
자, 컷. 오케이. 오케이.
이제야 제작팀 모두가 웃음을 되찾았다.